자, 오늘 말씀은 역대상 12장입니다. 역대상 12장 1절부터 마지막 절 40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예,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역대상 12장 1절로 끝절의 말씀, 교독함의 말씀 봅니다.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그 우두머리는 아히에셀이요 다음은 요아스이니 기브아 사람 스마아의 두 아들이요 또 아스마웻의 아들 여시엘과 벨렛과 또 브라가와 아나돗 사람 예후와
기브온 사람 곧 30명 중에 용사요 30명의 우두머리가 된 이스마야이며 또 예레미야와 야하시엘과 요하난과 그데라 사람 요사밧과
엘루새와 여리못과 브아랴와 스마랴와 하룹 사람 스바댜와
고라 사람들 엘가나와 잇시야와 아사렐과 요에셀과 야소브암이며
그돌 사람 여로함의 아들 요엘라와 스바댜더라.
갓 사람 중에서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그 우두머리는 에셀이요 둘째는 오바댜요 셋째는 엘리압이요
넷째는 미스만나요 다섯째는 예레미야요
여섯째는 앗대요 일곱째는 엘리엘이요
여덟째는 요하난이요 아홉째는 엘사밧이요.
열째는 예레미야요 열한째는 막반내라.
이 갓 자손이 군대 지휘관이 되어 그 작은 자는 백부장이요 그 큰 자는 천부장이더니
정월에 요단 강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에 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그때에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 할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함이라.
다윗이 시글락으로 갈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그에게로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밧과 여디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밧과 엘리후와 실르대이니 다 므낫세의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떼를 쳤으니 그들은 다 큰 용사요 군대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그때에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로 나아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효가 이러하였더라.
유다 자손 중에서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을 준비한 자가 6,800명이요.
시므온 자손 중에서 싸움하는 큰 용사가 7,100명이요
레위 자손 중에서 4,600명이요.
아론의 집 우두머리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있는 자가 3,700명이요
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의 가문의 지휘관이 22명이요.
베냐민 자손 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3,000명이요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가족으로서 유명한 큰 용사가 20,800명이요.
므낫세 반 지파 중에 이름이 기록된 자로서 와서 다윗을 세워 왕으로 삼으려 하는 자가 18,000명이요
잇사갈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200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이며
스불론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전열을 갖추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히 진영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5만 명이요.
납달리 중에서 지휘관 1,000명과 방패와 창을 가지고 따르는 자가 37,000명이요.
단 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2만 8,600명이요.
아셀 중에서 능히 진영에 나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4만 명이요.
요단 저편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능히 싸우는 자가 12만 명이었더라.
이 모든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 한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음이며.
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잇사갈과 스불론과 납달리까지도 나귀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곧 밀가루 과자와 무화과 과자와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기쁨이 있음이었더라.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모두 위에 임하시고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역대상 12장의 말씀을 같이 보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앞에서 봤습니다. 11장에서는 다윗이 이제 왕이 되는 장면을 보았는데요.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하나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 또 하나는 장수들이 그를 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왕이 될 수 있었지 혼자의 힘으로 될 수 있지 않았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오늘 우리도 여기까지 있을 수 있는 것은, 이 자리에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 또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사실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이제 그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을 오랫동안 다녔죠. 그가 있는 곳에는 사람들이 모였어요. 참 그 다윗이 큰 인물이긴 하죠. 그가 있는 곳에 사람들이 모여들었으니까.
그가 그 광야에 있을 때, 아둘람 굴에 숨어 있을 때, 그때도 수백 명의 사람들이 그에게 몰려들었고, 고난당하고 억울한 사람들, 고통받는 사람들이 그에게 모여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있을 때에도 장수들이 있었지만, 그가 블레셋에 이제 사울을 피해 도망가다가 블레셋까지 도망갔죠. 그곳에 가서 그가 거했던 곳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시글락이라고 하는 곳인데, 시글락에 가서 그가 거하고 거기 살 때에 그게 블레셋을 위해 싸울 때죠. 그때에도 장수들이 많이 그에게 모여들었습니다. 여러 지파에 있던 사람들이 블레셋에 있는 다윗을 찾아가서 그에게 함께했던 장면을 볼 수 있는데요. 참 그 다윗이 참 믿음으로 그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장수들이 그에게 찾아오죠. 그리고 여러 군사들이 그에게 찾아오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있고 지금 그 밑에 블레셋이 있단 말이죠. 근데 다윗이 지금 이스라엘 유대 땅에 있지 않고 지금 블레셋에 도망와 있어요. 근데 유대 땅에 있는 사람이 다윗을 찾아옵니다. 블레셋 땅에 있는. 그리고 그에게 몸을 의지하고 맡겨요. 그런데 여러분, 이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사이가 안 좋잖아요. 근데 지금 블레셋 진영에 와 있단 말이죠. 근데 그곳에 와서 자기를 받아달라고 오는 군사가 진짜 자기를 도울 건지 아니면 자기를 해하려고 온 건지, 여러분 이거 잘 알기, 구분하기가 잘 쉽지 않죠. 적군의 장수로 가 있는 자기를 돕겠다고 온다는 것이 참 믿기가 어렵죠. 구분하기 어렵죠. 근데 어떻게 그것을 감당했느냐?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다윗이 믿음으로 그 사람들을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참 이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볼 수 있고, 믿음으로 받을 때 성령이 역사하는 걸 봅니다. 오늘 보면 17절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17절과 18절에 보면 거기 이런 구절이 나오고 있어요. 자, 17절, 18절을 보면서 한번 보죠. 다윗이 나가서 맞아. 아니, 그렇죠. 그들이 온 거예요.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뭐라 말하느냐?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그렇죠? 그렇게 되겠죠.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그랬어요.
너희들이 정말 나를 돕고자 왔다면 나랑 마음이 하나 돼야 된다. 그러나 너희가 나를 잡아가지고 사울에게 나를 넘기려고 왔다면 나는 아무 죄가 없으니까 하나님이 너희를 책망하실 거다. 이거는 믿음이죠. 믿음으로 그들을 받아들이고 그들과 함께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니까 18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18절에 보면 그때 성령이 그곳에 함께 하셨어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곳에 성령이 함께 하는 거예요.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마사를 감싸시니 그랬어요. 성령이 거기에 역사하신 거죠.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아멘. 그러니까 다윗이 믿음으로 그들을 수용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들을 그 하나가 될 때 성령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셨습니다. 우리들에게도 불안한 때가 있고 우리들도 참 신뢰하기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도 있어요. 물론 악한 영도 그렇게 많이 역사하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할 필요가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무엇을 할 때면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사람들을 변화시키기도 하시고 환경을 바꾸시기도 하시고 용기를 주시기도 하시고 나갈 피할 길을 열어주시기도 하시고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상황을 맞이하든지 어떤 일을 경험하게 되든지 늘 믿음으로 기도함으로 나아가서 정말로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일이 되게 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다윗에게 나아오고 다윗을 만나는 장면, 또 하나 되는 장면을 볼 수 있고요. 또 여러 지파에 있는 사람들이 다윗에게 와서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 요청하는 장면도 오늘 볼 수 있고요. 또 그 각 지파에서 몇 명씩의 사람들이 다윗에게 나아왔음을 오늘 말씀은 쭉 우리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결국 다윗이 하나된 그 이스라엘을 만들고 그리고 전성기를 구가하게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다윗을 보면 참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한다, 이런 것을 보게 돼요.
그 사람들도 좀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어떤 사람은 참 뭘 해도 그렇게 사랑받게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윗이 그런 사람이죠. 하나님이 볼 때 참 이뻐하실 수 있게 그렇게 잘하는 걸 봐요. 그래서 참 다윗이 참 그런 의미에서 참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데요. 여러분, 우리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로 다윗처럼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고 주님 의지하고 나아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받도록 그렇게 믿음으로 또 행함으로 주의 성령께서 일하시고 역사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알고 그리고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저희들 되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탄식과 우리의 간구와 우리의 소망이 하늘에 상달되게 도와주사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 이 땅에 펼쳐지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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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임재하여 주옵소서. 주옵소서.